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싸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사월 십이일 수요일 성경 공부 말씀입니다. 오늘은 사사기 육 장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사기 육 장은 구 장까지 계속되는 육, 칠, 팔, 구 무려 넉 장에 연속된 사사 기드온에 대한 말씀이죠. 음, 사사로 부름을 받은 이야기부터 미디안과 전쟁, 또 에브라임과 불평, 또 기드온 아들인 아비멜렉, 이렇게 해서 연속되는 기드온에 관한 사사 한 명에 대한 내용이 무려 넉 장에 걸쳐 많은 분량을 차지하고 있는 것을 보면 기드온이 특별한 사사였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기드온 음, 시대에도 어, 똑같이 사사기에서 계속 반복되는 타락, 징계, 회개, 구원 이런 네 가지 연속적인 음, 그런 순환고리가 반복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육 장 일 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또 악을 행하였으므로 타락에 해당되는 내용이죠. 어, 육 장 육 절에 이스라엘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궁핍함이 심한지라. 하나님이 미디안을 통해서 어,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을 징계하신 내용입니다. 육 장 육 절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다시 그 백성들이 하나님을 찾기 시작하는 회개에 해당되는 말씀이죠. 그리고 육 장 십이 절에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 나타났다. 이렇게 기드온이 하나님의 사람 사사로 부름을 받고 미디안으로부터 나라를 구속하는 그런 말씀이죠. 그래서 오늘은 특히 육 장에서 기드온의 부르심을 중심으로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하나님이 그 백성들을 구원하실 때에 어떤 사람을 사용하는가 그 점에서 한번 보면, 첫째는 자격이 없어 보이는 사람도 하나님이 부르신다. 사람들의 눈에 보면 저 사람은 아닌데 전혀 기대하지도 않던 그런 사람들까지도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어주시고 사명을 주시고 사용하시는 것을 볼 수 있죠. 십일 절에 보시면 밀을 포도주 틀에 타작하였다. 그는 기드온은 농사 짓는 사람이었습니다. 밀 수확을 하여서 미디안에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위장 전술로 포도주를 만드는 포도 따는 틀, 포도주 틀에다가 이렇게 수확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지요. 기드온이라는 이름은 찍어서 넘김, 또 벌목하는 사람, 나무를 베서 이렇게 넘기는 사람이라는 뜻이고, 두 번째는 바알과 다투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 농사짓고 벌목하는 사람도 하나님께서 얼마든지 하나님의 거룩하고 위대한 일에 사용하실 수 있다 하는 것이죠. 사람이 생각할 때는 농사 짓는 사람, 양치는 목동, 뭐 이름 없는 여인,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무슨 크고 놀라운 비밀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까 싶은데, 하나님은 오히려 이렇게 연약한 자를 들어서, 작은 자를 들어서 강하고 또 큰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는, 그래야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인지를 세상이 알 수가 있기 때문이죠. 음, 기드온은 음, 십오 절에 나의 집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비 집에서 제일 작은 자다. 자기도 알죠. 이렇게 자기가 큰 일에 쓰임 받을 것이라 기대도 하지 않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외형적으로 전혀 자격이 없어 보이거나 쓰임 받을 것 같지 않은 작은 자, 연약한 자를 들어서 강하고 큰 자를 부끄럽게 하셔서 하나님의 일이심을 나타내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 말은 우리에게 적용하면 나도 준비 안 되고 부족하고 연약한 나도 하나님이 택하시면 얼마든지 크고 놀라운 비밀한 역사를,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실 수 있다 하는 말씀이죠. 두 번째는 아직 하나님을 잘 모르는 사람이었습니다. 십삼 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나이까.
이렇게 또 그 다음에 여호와께서 우리를 버리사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셨나이다. 기드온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을 버리시고 또 다른 족속인 미디안 다른 나라에 넘겨주었다 하고 원망 중에 있는 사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어찌하여 버리셨습니까? 어찌하여 넘겨주셨습니까? 그런데 그런 아직 믿음이 연약한 사람인데도 하나님은 그를 먼저 용사라고 불러주시고 이렇게 농사 짓는 사람을 마치 장군으로 불러주는 것과 같은 그런 장면이죠. 원망하는 순간, 믿음이 아직 연약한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부르심으로 하나님 나라 백성을 구원하는 일에 내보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이렇게 믿음은, 믿음이 연약한 자, 그런 형편에서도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먼저 하나님의 일을 하시기 전에 늘 성령의 권능을 허락하셔서 누구든지 순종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는 자에게 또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얼마든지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그 나라를 구원하는지, 이런 부족하고 연약한 자를 통해서 일하시는지를 한번 중점으로 살펴보시면, 먼저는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게 하시죠. 항상 하나님의 일은 성령이 먼저 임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기드온도 하나님을 알기를 간절히 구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먼저 구하였습니다. 십칠 절에 보시면 주께 은혜를 얻어 싸우면 나와 말씀하신 이가 주 되시는 표징을 보이소서. 표징을 보여달라는 거예요. 내가 그런 은혜를 입었고 특별한 일을 해야 한다면 하나님께서 지금 하나님이신지를 분명히 보여달라. 제사 드릴 때 그 제물 위에 국물을 쏟게 하고 그 젖은 제물을 불태우는 표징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래도 또다시 미디안과 전쟁을 하게 될 때에도 기드온은 또다시 하나님의 신이 기드온에게 강림하였다 함에도 불구하고 표적을 요구하죠. 내 손으로 구원하시려면 보여달라는 거예요. 양털에 이슬이 내리고 그 주변 땅에는 이슬이 내리지 않게 하고, 또 이번에는 반대로 양털에 이렇게 이슬이 내리지 않고 땅에만 내리고, 이렇게 하나님을 자꾸 이렇게 시험하는 과정에 의심, 불신이라고도 볼 수 있지만 음, 긍정적으로 만일 본다면 기드온은 하나님의 임재를 확실히 믿고 구하고 하나님의 권능으로 싸우려고 하는 사람이었다라고 볼 수 있죠. 기드온의 요청은 자신의 믿음을 세우도록 도와달라고 하는 것이었다. 팀 켈러 목사님이 이렇게 해석을 하였습니다. 기드온이 이렇게 표징을 보여달라고 하는 것은 내 믿음 없음을 하나님도 아시니 내가 믿음으로 싸울 수 있게 나를 도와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은 두 번, 세 번 기드온의 요청에 응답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약속과 임재가 의심스러울 때마다 하나님 나라를 불쌍히 여기시고 먼저 내 믿음 없음을 고쳐주시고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어쩌면 우리 모두가 구해야 하는 마땅한 기도일 것입니다. 먼저 기도하지 않고 일에 뛰어들어서 일하다 보면 일이 오히려 우리의 영성을 무너뜨리고 관계를 무너뜨리고 믿음을 후퇴시키는 것을 얼마나 자주 봅니까? 그래서 일하기 전에 반드시 성령이 임하시고 내 믿음 없음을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렇게 믿음을 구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날 각자 자기들이 자신의 모습에 혹시 낙심하고 절망하고 있다면 기드온처럼 이렇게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나님, 내 형편 아시고 믿음 없음도 아시잖아요. 내가 별 볼일 없는 사람인 것도 아시잖아요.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일하시려면 성령을 임하시면 하나님 내 믿음도 더하여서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시고 용기 가지고 담대함으로 싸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기드온의 특징의 한 가지는 하나님이 함께한 사람이죠. 기드온이 이렇게 자기의 믿음이 없음을 이렇게 의식하고 하나님 보여주시고 하나님 사인을 주십시오 이렇게 할 때 하나님이 내린 처방에 또 기드온이 나는 내 집에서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라 이렇게 할 때 하나님이 내린 처방이 십육 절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라. 이것이 하나님의 처방이었습니다. 미디안을 공격해서 백성들을 구원하기 전에 하나님이 하신 일은 먼저 기드온의 믿음을 세우고 또 기드온에게 약속을 하신 일이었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히브리서에 보면 기드온의 이 일을 두고 기드온의 일을 다 말하려면 내게 시간이 부족하리로다. 이렇게 말씀하기까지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를 세운 사람 중에 한 사람으로 히브리서에서는 이렇게 기드온을 꼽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기드온은 이처럼 이렇게 여러 사사 중에 믿음으로 이렇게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은 사람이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음 오늘 기드온에게 하나님이 내린 처방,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연약한 중에 강하게 하시고 전쟁에 나가기 전에 믿음을 주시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싸우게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살펴보시면 육 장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은 가장 가까운 곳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미디안을 물리쳐야 하는데 너는 가서 구원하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틀림없이 기드온은 하나님이 미디안을 물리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부르신 하나님의 사자 사사였습니다. 그런데 그 미디안을 물리치기 전에 먼저 이렇게 얘기를 하죠. 너 아비에게 있는 바알의 단을 헐며 단 곁의 아세라상을 찍고 아세라 나무로 번제를 드리라. 기드온이 미디안을 물리치고 나라를 건져내야 하는데 먼저 자기 집에 있는 우상신인 바알과 아세라 신상부터 처리하라는 거죠. 찍어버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기드온에게 그 바알과 아세라를 찍어버린 그 나무로 그 나무를 태워서 하나님께 드리는 번제 땔감으로 사용하라 했습니다. 어쩌면 이것은 목숨을 걸어야 하는 일일 수가 있습니다. 그 이십칠 절에 보면 감히 낮에 행하지 못하고 밤에 하였다라고 하죠. 왜냐하면 그 가족이 아버지부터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가문인데 그 느닷없이 아들이 나와서 그 조상이 아버지를 비롯한 가문이 섬기는 바알과 아세라를 다 이렇게 찍어버리고 태워버린다면 가문의 역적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실제로 나중에 그 사람들이 이 일을 알고 삼십 절에 보시면 기드온을 죽이려고 하고 그 이렇게 말하죠.
이렇게 그를 끌어내라. 우리가 죽이겠다 하는 것이죠. 그때 기드온의 아버지가 이렇게 말합니다. 바알이 과연 신이면 그의 제단을 파괴하였으니 그가 자신을 위해 다툴 것이라. 바알이 신이면 신 자신을 위해서 신상을 파괴한 이 우리 아들 기드온을 용서하지 않고 척결할 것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기드온은 여룹바알이라는 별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바알과 쟁론하고 싸운 사람이라는 것이죠. 사람들이 나중에 기드온을 끌어내려 할 때 그 아버지 요아스는 바알과 쟁론하게 하였습니다. 바알이 나서게 하였죠. 어쩌면 바알이 자기 아들을 이렇게 어찌할 수 없는 무력한 우상이라는 것을 알았을지도 모르죠. 그래서 그 아들을 구하기 위해서 이제 우상을 포기하는 아버지의 모습이라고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룹바알은 바알이 싸운다는 뜻이잖아요. 바알이 직접 해결할 것이다. 뭐 고목이 무슨 해결을 하겠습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이야 징계도 내오시고 복도 주시겠지만 바알 나무 신상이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는 것이죠. 이처럼 이 기드온을 통해서 사람들로 하여금 미디안을 물리치기 전에 먼저 그 백성들이 참신이 누구인지를 알게 하신 것이 기드온을 부르시는 장면인 육 장의 말씀을 통한 주제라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은 전혀 예상치 못한 연약한 한 사람 농사꾼을 불러서 우상의 무력함을 세상에 드러내고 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하는 은혜를 베푸실 것입니다. 오늘 육 장을 이런 차원에서 차근차근 읽어보시고 함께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기드온을 사사로 불러서 그 나라 하나님 백성들을 지키시고 구원하시는 일에 사용하실 때 이름 없고 또 준비 안 되고 신앙도 연약하고 하나님도 잘 알지 못하는 농사짓는 사람 하나를 불러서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내가 연약하고 부족하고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 하고 뒤로 물러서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부르시면 언제든지 주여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순전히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복종하는 우리가 믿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자를 들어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며 복 있는 믿음 생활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